동탄, 광교, 위례, 송도 이런 신도시 이름 들으면 어떠세요? 가슴이 좀 설레지 않나요? 맞아요. 이런 곳에 투자한다는 건 정말 무한한 기회가 펼쳐진 땅에 내 첫 깃발을 꽂는 그런 꿈 같은 이야기죠. 오늘 바로 그 꿈의 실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바로 이 말이에요. 신도시 투자의 매력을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는 없을 겁니다. 모든 게 처음 시작되는 곳. 어쩌면 내가 바로 이 도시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할 수도 있다는 거 생각만 해도 짜릿하죠?
그런데 말이죠. 꿈에서 깨어나 현실을 보면 이런 냉혹한 풍경과 마주칠 때가 많습니다. 화려한 청사진 뒤에 덩그러니 남겨진 텅 빈 상가들. 그래서 오늘 분석은 바로 이겁니다. 이 엄청난 꿈과 현실의 격차 사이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?
자, 그럼 첫 번째 장부터 열어보죠. 이름하여 달콤한 약속. 아니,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신도시 투자에 뛰어드는 걸까요? 도대체 성공하면 뭘 얻을 수 있길래요? 그 보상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신도시가 주는 당근은 아주 명확해요. 일단 누구보다 먼저 들어가서 동네의 터주대감이 되는 거죠. 이른바 선점 효과라는 거요. 그리고 도시가 막 커지면서 인구가 늘어나는 만큼 내 가게 매출도 같이 쑥쑥 크는 거고요. 심지어 권리금도 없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잖아요. 깨끗한 환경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진짜 혹할 만하죠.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. 이게 바로 신도시가 가진 폭발적 성장성의 실체입니다. 오늘은 1,000가구를 상대로 장사하지만 몇 년 뒤엔 10,000가구가 내 고객이 될 수 있다? 와, 도시가 크는 그 과실을 내가 온전히 다 가져오는 거죠? 상상만 해도 정말 가슴이 뜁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모든 이야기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는 법이죠. 이제 동전의 반대편을 볼 시간입니다. 이 달콤한 약속 뒤에 과연 어떤 치명적인 함정들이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신도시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시나리오가 바로 이겁니다. 유령 상권의 함정. 상가 건물은 삐까번쩍하게 다 지어졌는데 정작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좀만 버티면 괜찮아지겠지? 이 희망은요, 매달 텅 빈 통장에서 임대료가 빠져나가는 순간 순식간에 절망으로 바뀝니다.
자, 이 표가 정말 중요한데요. 보세요. 모든 장점에는 정확히 그에 상응하는 위험이 딱 붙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. 선점 효과를 노렸는데 갑자기 더 큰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고 폭발적 성장성만 믿었는데 핵심 인프라 공사가 미뤄질 수 있죠. 낮은 초기 비용은 좋지만 그건 곧 참고할 데이터가 아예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는 거죠.
특히 이런 앵커 시설의 지연은 정말 치명적입니다. 내가 믿고 들어온 지하철역 개통, 백화점 입점이 몇 년씩 미뤄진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건 상권 전체를 그냥 마비시켜버릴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.
자, 이제 달콤한 약속도 치명적인 함정도 다 살펴봤습니다. 그럼 대체 어쩌라는 거냐 궁금하시죠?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에서 성공 확률을 높일 방법은 없을까요? 있습니다. 지금부터 계약서에 도장 찍기 전에 목숨처럼 확인해야 할 필승 법칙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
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진짜 사람이 들어오고 있는지 입주율을 확인하고, 둘째, 상권의 심장인 앵커 시설이 제대로 지어지고 있는지 점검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버틸 힘이 있는지 자금력을 냉정하게 평가하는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할 거예요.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볼까요?
첫 번째 원칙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정부가 발표하는 화려한 개발 계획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움직이는 주민들의 이사 트럭을 믿어야 한다는 것. 계획이 아니라 현실을 봐야 합니다. 유일하고 가장 확실한 신호는 바로 이사 트럭이에요.
두 번째 원칙은 간단합니다. 발로 뛰라는 겁니다. 서류만 믿고 있다간 큰일 나요. 지하철역이 들어선다고요? 지금 당장 그 공사 현장에 가보세요. 펜스만 덩그러니 쳐져 있는지 아니면 진짜 포크레인이 움직이고 있는지 여러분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. 현장의 탐정이 되어야 살아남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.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. 신도시 투자는 절대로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. 길고 긴 마라톤, 즉 버티는 싸움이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. 단기간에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.
그래서 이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. 최소 1년. 스스로에게 정말 냉정하게 물어보셔야 해요. 내가 과연 1년 동안은 수익이 거의 없어도 임대료 내고 직원 월급 주고 내 생활비까지 감당하면서 버틸 수 있는가? 이 질문에 네라고 답할 수 없다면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.
자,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. 달콤한 약속과 치명적인 함정, 그리고 살아남기 위한 세 가지 법칙까지요. 이 모든 걸 고려했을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걸까요? 그 답을 한번 찾아보죠.
결국 신도시는 정확히 양날의 검입니다. 철저하게 준비하고 위험을 관리하는 사람에겐 정말 엄청난 기회의 땅이 될 수 있지만요. 막연한 희망 하나만 믿고 뛰어든 사람에겐 그저 무덤이 될 뿐입니다.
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. 당신은 이 새로운 땅에서 역사를 쓰는 선구자가 될 것입니까? 아니면 그저 쓸쓸히 사라지는 순교자가 될 것입니까? 그 운명의 갈림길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치밀한 사전 점검에 달려 있습니다.